의정부 임마누엘교회 신봉수 목사입니다. 저는 경북 문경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께서 충북 괴산 장연면 추점리라는 동네에서 경북 문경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마성 초등학교, 중학교 과정을 마치고 교회도 마성 초등학교, 마성중학교 이렇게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그곳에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반석교회라는 교회에서, 개척교회에서 사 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역지로 구리 돌다리 교회에서 사 년간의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으로 건너가서 십삼 년을 그곳에서 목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의정부로 와서 지금 현재 이십 년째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생각지 않은 곳으로 이동시켜 주십니다. 저는 이동하는 그 과정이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하는 것 같지만은 그 내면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임마누엘 교회입니다. 원래는 엘림교회랄 이름을 지으려고 했는데 이웃에 엘림교회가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 교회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과거에도 함께 하시고 현재도 함께 하시고 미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우리와 하나님 함께 계시다는 뜻이에요. 성탄절을 맞이해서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경북에서, 서울에서, 구리에서, 인천으로, 그리고 의정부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동시켜 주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절차를 밟을 수도 있습니다. 생각지 않았던 지역에서 하나님을 믿고 또 만나고 교제하고 서로가 믿, 에, 사랑하면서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는 하나님 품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성탄절을 앞두고 예수 하게 되면은 탄생, 예수 하게 되면은 십자가, 예수 하게 되면은 부활, 예수 하게 되면은 승천, 예수 하게 되면은 이제 재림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난리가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실감하게 하는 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개개인이 믿음 생활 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제대로 하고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